충청북도 충주시. 전국의 당뇨 환자들이 인슐린 펌프 치료를 위해 찾고 있는 이곳.
간호사실에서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부터 교육실에서 인슐린 펌프 교육이 있을 예정이오니 환자분들은 교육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떤 교육 하시나요?
아, 오늘이요? 오늘은 인슐린 펌프가 어떤 치료인지 그 인슐린 펌프 치료 원리와 사용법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그 인슐린 펌프 치료하면서 식사나 이렇게 운동하는 게 조금 기존과는 다르기 때문에 그런 점을 이제 처음 오신 분들에게 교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마침 인슐린 펌프 치료를 처음 접하는 환자를 대상으로 한 기본 교육이 진행 중인데요. 안전한 혈당 관리는 물론 치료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먼저 인슐린 펌프 치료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곳에서 누구보다 절실한 마음으로 교육에 집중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인슐린 오늘은 식사, 규칙적인 식사가 저거나, 그러니까는 그 전에 펌플린 펌프 달기 전하고 다 이후에 식사량이 어떻게 변하는지 꼭 규칙적인 일반식으로 꼭 해라. 그걸 꼭 지켜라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저거 들으면 음, 그 전하고 지금하고 확실히 달라요. 음. 그러니까 펌프를 달, 달고 뭐 식사나 이런 거 하는 거를 완전히 너무 전하고 너무 다르니까 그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아산에서 온 김정란이고요. 두 아이를 지금 키우고 있는 주부이고요. 그 당뇨 걸린 지는 아기가 임신, 둘째 아이가 임신했을 때 임신성 당뇨로 와서 지금 아이가 지금 사 학년이거든요. 둘째 아이가. 그래서 지금 한 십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의 당편한 세상 주인공 김정란 씨입니다. 당뇨 인슐린 펌프 치료를 위해 입원을 결정한 정란 씨. 임신 시기 시작된 당뇨병이 그녀의 만성 질환이 돼버렸는데요.
그때 임당검사 하잖아요. 그때 이제 임신 당뇨가 와가지고 그때 이제 그 태어날 때까지 계속 이제 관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기가 조금 빨리 나왔어요. 이게 생각보다. 그래서 그때, 그때 이제 좀 알았습니다. 저희 집에 아버지랑 고모 쪽에 친가 쪽에 제가 가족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은연중으로 저희가 가족력이 있기 때문에 아마 걸릴 확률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했었거든요. 근데 아, 그때 음, 임신성 당뇨로 이제 판정을 했을 때는 아, 올 곳이 왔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로 입원 오 일차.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네.
좀 어떠세요? 이제 좀 적응 좀 되셨어요?
네, 많이 적응됐어요. <laughs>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뭐,
<laughs>
뭐 불편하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
네, 불편한 건 없고 다 잘 도와주시고 하시니까 네, 불편한 건 없습니다.
애들 안 보고 싶으세요?
음, 빨리 오라고 하죠. 애들이 엄마 보고 싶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나아야 애들도 재밌게 놀아줄 수 있으니까 일단은, 일단 제가 먼저입니다.
가족분들이 이거 펌프 단다고 했을 때 걱정 같은 건 안 하셨어요?
신랑이 되게 반대했었어요. 왜냐하면 왜 그렇게 검증도 안 된 이런 걸로 먹게 하려고 하느냐, 요즘 약도 잘 나오고 하는데 왜 그렇게 하려고 하느냐 이래서 제가 음, 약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펌프로 하는 게 요즘 이제 대세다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은 약으로 먹어서 안 되니까 그래서 적극적으로 어필을 많이 해서 그래도 그 전에 식이요법 뭐 할 때 이제 인터넷을 많이 보잖아요. 그때 이제 한 몇 년 전에 이게 있다는 걸 잘 알기는 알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 몸이 너무 아프다 보니까 이제 이게를 좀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좀 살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아직 그리고 아이가 좀 어리잖아요, 제가. 그래서 일단은 제가 살아야 애들도 튼튼하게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계기가 돼서 왔습니다.
가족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 고심 끝에 결정한 인슐린 펌프 치료. 안정적인 혈당 조절을 위해서는 기기 사용법을 정확히 숙지해야 하는데요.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 버튼 자리 누르셔서, 아, 지금은 인슐린 펌프를 부착하고 나서 이제 내가 매일매일 해야 되는 사용법을 배운 거고요. 인슐린 주입하는 방법, 또 기초 인슐린을 저장하는 방법, 이런 걸 배웠습니다.
그럼 처음에 이렇게 인슐린 펌프 착용하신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어, 처음 하시는 부분은 아무래도 기계가 생소하다 보니까 조작하는 방법을 조금 어려워하시는데 거의 매일 반복적으로 같은 버튼 자리만 누르기 때문에 하시다 보면 어려울 건 없, 없게 잘 배워가세요.
입원 기간 의료진과 함께 자신에게 필요한 인슐린 주입량을 설정하고 작동법을 익히며 인슐린 펌프에 서서히 적응하고 있습니다.
한번 설정해서 여기 숫자 보시면.
네, 약으로 먹고 이제 약 하나로 시작해서 이제 운동도 좀 많이 하고 그런데도 이게 잘, 잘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하나를 먹으면 이제 다른 게 또 하나가 또 오고 고지혈이라는 게 또 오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잘 안 돼서 이제 한번 중간에 제가 이제 또 그 혼자 또 해보겠다고 약을 조금 끊고 또 이제 뭐 식이요법이라든가 이런 걸 하는 했었었거든요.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당화혈색소는 칠 점 육? 그 전에 했을 땐 팔 점 육 정도 됐었거든요. 혈당은 지금, 지금 맞춰가는 중이라서 지금 아직 이백 대에 있습니다.
조절되지 않는 혈당에 당뇨에 이어 고지혈증까지 얻은 그녀.
이곳에서 매일 수차례 혈당을 체크하며 조절에 애를 쓰고 있는데요.
그래서 항상 혈당은 식전이랑 식후 두 시간은 항상 확인하셔가지고 어, 내가 얼마큼 나오는지 보셔야 되고요. 식후 두 시간대를 방지하기 위해 우리 밥 먹기 전에 체크하고 나서 저희 인슐린 펌프 주입을 하거든요. 어, 그걸로 식후 두 시간 혈당을 통해서 인슐린 주입량이 정해지는 거예요.
반복된 혈당 체크를 통해 자신의 인슐린 분비 패턴을 파악하고 적정 인슐린 양을 주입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몇 밀리나 주입하세요?
개인에 맞는 세밀한 인슐린 주입으로 혈당을 안정적으로 조절해줍니다.
인슐린 펌프는 이렇게 삐삐처럼 생긴 모양이고요. 여기 끝에 바늘이 달려 있어요. 이 미세한 작은 바늘을 배의 피하 지방의 배꼽 옆쪽으로 부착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거고요. 항상 매 식사 때마다는 내가 손으로 주입이란 인슐린 주입을 해주셔야 돼요. 그냥 간편하게 이 빨간색 버튼이 주입자이기 때문에 이 버튼 다섯 번 누르시면 되고요. 그 외에 이제 저희 기초 인슐린 주입은 아침마다 내 전날의 혈당을 체크를 통해 입력을 해놓으시면 이십사 시간마다 사 분에 한 번씩 알아서 자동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병원의 저녁 식사 시간. 당뇨 환자들을 위한 이곳 병원만의 특별한 당뇨 식단. 잡곡밥 위주의 제한된 메뉴의 당뇨식이 아닌 쌀밥에 고기 반찬, 영양 가득 맛있는 일반식이 매 끼니 준비되는데요. 당뇨 환자들 사이에서 맛있기로 입소문이 자자합니다. 오늘의 저녁 메뉴는 얼큰한 육개장에 제육볶음, 하얀 쌀밥까지 일반식으로 푸짐하게 차려졌습니다. 이곳 병원을 찾은 많은 당뇨 환자들이 가장 놀라고 감동하는 부분이 가리지 않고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식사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당뇨식으로 철저히 관리했던 주인공.
현미랑 잡곡이랑 이렇게 많이 섞어가지고 딱 여기에 반도 안 되게 먹었어요.
그러면은 애기들이랑 어머니랑 남편분이랑 따, 따로 드셨겠네요, 거의?
네, 따로 했어요. 다 제 거, 네, 애기 거는 이제 보리밥 조금 섞어가지고 인슐린 했고, 제 거는 이제 현미랑 이제 보리밥이랑 잡곡이랑 섞어서 따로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네, 조금씩 했어요.
뭐를? 그럼 이제 여기 퇴원하시면은 이제 계속 이렇게 드실 수 있는데 그거 생각하니까 어때요?
그쵸, 기분 좋아요. 같이 이게 한 번에 밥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식이요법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다 아신 것처럼 식이요법이 되게 잡곡밥이나 현미라든가 이제 다 그 야채라든가 이제 이런 게 제한이 좀 많잖아요. 그거가 제일 힘들었고, 그리고 제일 힘들었던 건 힘이 없어요. 다리 이게 체중도 빠지고, 그리고 이제 또 다리에 힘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영양 결핍? 약간 그런 게 좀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인슐린 펌프 치료 후 양껏 골고루 먹으면서도 혈당 조절 잘 되니 전에 없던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제가 지금 그 어깨라든가 어깨 등 쪽이 좀 많이 아프고 이렇게 약간 손발 저림이라든가 이게 좀 있고 조금 이 발끝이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조금 약간 저림이 좀 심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와서 펌프를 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식사도 이제 여기서 일반식으로 다 먹, 먹잖아요. 그 일반식에 이제 그 펌프 달고 이러니까 이제 힘, 몸에 좀 힘도 나고, 그 언덕길을, 언덕길에서 이제 내려갈 때 다리 힘이 없어가지고 자꾸 그 전에는 자꾸 힘이 풀어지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내려, 내려가도 힘이 좀 있고 올라와도 좀 힘이 많이 나거든요. 그게 제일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인슐린 펌프 치료를 시작하고 하루하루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는 정란 씨. 뜨거운 날씨에도 운동을 거르지 않는데요.
지금 여기 도는 거 지금 거의 삼십 분, 이제 삼십 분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식후에 계속 하시는 거예요?
네, 식후에 한 십 분 양치질하고 십 분 있다가 바로 나와서 운동하고 있어요.
원래 다리 힘이 되게 없으셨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이게 펌프 달고 나서 운동할 때는 괜찮으세요?
네, 첫날에, 첫날에 와서 이렇게 펌프 달기 전에는 와서 운동 여기 돌았었는데 그때 한 십 분 정도 못 돌았거든요. 너무 다리 힘이 없어가지고. 근데 지금은 이제 펌프 달고 한 삼 일째 될 때가 부터인가 다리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삼십 분 돌아도, 어, 그렇게 뭐 무리하거나 뭐 힘들거나 이런 건 없어요.
평소 쉽게 지치고 늘상 피곤했던 정란 씨. 이제는 몸에 기운이 생기고 활력이 넘칩니다.
펌프 달기 전에는 진짜 힘이 없었어요. 다리에 정말. 근데 이제 펌프를 달고 이제 오 일째 됐거든요. 근데 좀 힘이 나요. 다리에. 지금은 손발 저림이 많이 없어졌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눈이 약간 그 약간 흐릿게 좀 약간 보였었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좀 선명해진 것 같고요. 그리고는 일단, 일단 힘이 좀 밥을 많이 잘 먹게 되니까 일단 힘이 좀 많이 납니다.
임신 중 당뇨를 진단받고 이후 십일 년 동안 혈당 관리를 위해 고군분투했던 정란 씨. 인슐린 펌프 치료를 시작하면서 서서히 혈당이 안정되고 건강을 찾아가고 있는데요. 한결 자유롭고 편해진 혈당 관리로 활기찬 인생 사시길 바랍니다.
지금보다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앞, 그러니까 아프기 전보다는 펌프를 단 이후의 인생이라고 해야 되나요? 살 날이 좀 기대가 되거든요. 왜냐하면 아프지 않고, 그리고 이제 마음껏 여-, 열심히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아이들하고 같이 행복하게 지내는 날들이 기대됩니다.
펌프 치료는 당뇨 초기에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경험 많은 의사에게 진료받아야 합니다.
당뇨 환자들의 눈물과 환희. 최수봉 교수가 직접 전하는 당뇨 치유의 기록. 당신의 당뇨 이야기도 이제 환희로 바뀔 수 있습니다.
당뇨티비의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빠르게 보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